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이학영 국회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조국혁신당 비례대표 국회의원 황운하입니다. 저는 조국 전 대표의 빠른 사면이 정의고 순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빠른 사면이 상식적입니다. 조국의 강은 윤석열이 만든 강 아닙니까? 조국의 강을 시점으로 윤석열이 만든 야만의 시대는 작년 총선을 종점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작년 총선 우리 국민은 육백팔십칠만여 표를 조국혁신당에 보냄으로써 윤석열이 만든 피의 강, 조국의 강을 건넜습니다. 과거 정치검사 윤석열이 조국 일가를 사냥할 때 검찰의 잔인무도함을 비판하고 조국의 억울함을 얘기해야 할 분들조차 조국의 강에 휩쓸린다며 우왕좌왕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조국 일가는 윤석열의 광기 어린 칼을 더 아프게 받아야 했습니다. 가해자 윤석열은 결국 파면됐고 마침내 감옥으로 들어갔습니다. 윤석열 검찰 쿠데타의 사냥개였던 검찰은 해편 후 공소청으로 전환을 앞두고 있습니다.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옹립했던 국민의힘은 정당 해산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윤석열 내란을 옹호했던 국민의힘 의원들은 특검의 수사 대상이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윤석열이 만든 조국의 강가에서 서성이는 분들이 있습니다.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소. 공무도와 조국의 강가에서 끝없이 듣던 말입니다. 저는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님아 그 강을 건너십시오. 윤석열이 만들어 놓은 강을 건너 상식의 땅으로 와 주십시오. 윤석열이 권력 찬탄을 위해 희생양으로 삼았던 조국 대표의 조국 조속한 사면은 순리입니다. 정의의 회복입니다. 조국 대표의 조속한 사면을 위해 함께해 주시길 호소드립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우리 헌법은 낡았습니다. 한계가 뚜렷합니다. 바꿀 때가 됐습니다. 대통령 권력은 너무나 큰데 단임제라 국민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국민 심판은 안 받는데 집권 중반기가 되면 레임덕이 옵니다. 모순도 이런 모순이 없습니다. 국회의 권한은 적은데 행정부와 사법부는 견제해야 합니다. 의석수와 표의 등가성, 비례성은 매번 지적받습니다. 이를 제대로 할 체제도 안 되지만 협치도 안 되는 난국의 연속입니다.
무엇보다 이 문제 많은 헌법을 고치는 일에 국민이 참여하고 주도할 방법이 우리 헌법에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 개헌은 정당 간 다툼 속에서 매번 실패해 왔습니다. 오죽하면 개헌 국민투표 한번 해보는 게 소원이라는 국민도 계시겠습니까? 마침 이재명 대통령과 우원식 국회의장이 개헌 의지를 밝혔습니다. 조국혁신당도 개헌의 성공을 위해 당론으로 개헌 절차법을 발의합니다. 개헌 절차법은 헌법 개정안을 국민 주도로 만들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국민 주도로 만들되 내년 지방선거 때 국민 투표에 붙일 수 있는, 있을 만큼만 개헌을 해보자는 법안입니다. 금년 말까지 국민 주도로 개헌안을 만들고 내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국회 개헌특위가 개헌안을 확정하고 내년 지방선거에서 개헌 국민투표 실시를 규정하는 법안입니다. 절차와 일정을 국회 스스로 규정해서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그 어렵다는 개헌에 첫 발을 내딛자는 그런 법안입니다. 개헌 절차법은 이미 올해 오월, 오월과 칠월 여러 시민단체 여러분과 토론회와 공청회를 거쳐 만들었습니다. 토론을 맡았던 한 교수님이 장자크 루소의 말을 빌려 하신 말씀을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전하면서 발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라의 번영을 위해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과업은 강건한 헌법을 만드는 것이다. 나라의 번영을 위해 딱 한 번이라도 개헌에 성공하는 국회를 만들어 봅시다. 경청해 주셔서.